주님과 동행하는 매일 기도. 오늘의 기도. 교회가 걸어야 할 길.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낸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. 요한일서 4장 9절. 세상 사람인 능력이 있으면 권력을 잡고 그 권세로 사람들을 억압하려 하지만 예수님은 그와 정반대되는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. 권력의지는 끊임없이 위를 향한 상향의지를 불태우지만 십자가는 끝없이 아래를 향한 하향의 걸음을 지향합니다. 아무도 가지 않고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십자가의 길은 십자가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공동체가 사랑의 길을 걷기를 기도합니다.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며 보여주신 예수님을 따라 권력 의지를 버리고 사랑의 길을 가게 하옵소서. 내가 땅에 떨어져 썩어지는 한 알의 밀알이 됨으로써 예수님이 이 땅에 세우시고자 한 바로 그 교회가 세워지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한 번 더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